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교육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입니다. 이곳은 팔월 십칠일이고요. 네 시 삼 분입니다. 오늘 장이 열리지 않았죠. 자, 뉴욕 시간이고요. 지금 캘리포니아 한 시 삼 분이고 한국은 팔월 십팔일 됐습니다. 이제 월요일이네요. 새벽 다섯 시 삼 분이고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뉴욕은 팔십팔 도, 오늘 좀 많이 덥습니다. 거의 한 삼십오 도 가까이 되는 그런 날씨인데요. 자, 여름이 곧 끝나가는데요. 자, 일요일마다 분석 동영상 가져오죠. 예, 테슬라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자, 테슬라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좀 이제 휴가를 갔다 오는 동안, 자, 주가가 거의 비슷하죠. 네, 삼백삼십 점 오육으로, 네, 이번 주에도 일 점 이삼 퍼센트 정도 조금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모로 거시경제도 조금, 예, 불안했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은, 예, 사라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주일 동안 테슬라 영 점 이팔 퍼센트 올랐고요. 네, 그 다음에 애플, 구글, 메타 이런 거 좀 올랐는데, 뭐 제약주들이라든지 몇몇, 자, 은행주들, 자, 이런 것들만 좀 잘 올랐고요. 자, 나머지들은 일단은, 예, 좀 약간은 뭐, 예, 떨어진 것도 있고 올라간 것도 있고 약간 박스권에 있습니다. 자, 테슬라 올해 들어서 십팔 점 일오 퍼센트 떨어졌죠. 네, 그래서 자, 올해 들어서 이제 사월 달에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자, 이때 기관들이 좀 많이 줍줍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월에 좀 반등을 했죠. 오, 유월에 반등을 했다가 이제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지금 약간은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 삼백 불에서 한 삼백오십 불 사이에 지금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약간은 concentration이 되고 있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특정하게 방향성을 갖지 않고, 자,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테슬라 일 년 동안 보시면은 사십팔 퍼센트가 오르긴 올랐습니다. 이제 작년 구월 이제 시월만 하더라도 거의 뭐 이백 불대, 이백오십 불 뭐 그 정도밖에 안 됐었죠. 예, 트럼프 당선되고 많이 올라가긴 했었지만은, 예, 그거는 좀 많이 사라졌고요. 예, 그 이후에도, 예, 계속 꾸준하게 올라와서 그래도, 예, 사십팔 퍼센트는 일 년 동안 올랐습니다. 많이 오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이제 삼백삼십 불인데요. 지금, 예, 십오 일 이동평균선이 삼백이십육 점 구삼 위에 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아직까지 모멘텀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오 일 이동평균선은 좀 깨지긴 했죠. 삼백삼십삼 불은. 자, 그래도 십오 일 위에 아직은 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요게 뭐 시장이 좋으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조금 있습니다. 자, 일단 월요일부터 또 거시경제 상황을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번 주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또 한번 쳤습니다. 이제 알에스아이도 좀 어느 정도 육십까지 올라오면서 자, 이제 평균보다는 조금 많이 올라왔었고요. 조금 모멘텀을 한번 탔었죠. 자, 그러다가 조금 지금 다시 식고 있는데 오십사 중간까지 좀 내려왔습니다. 거래량이 아직은 많이 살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한 칠천사백만 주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 예, 지난주 화수목금, 예, 사 일 연속으로 어떻게 보면은 자, 거래량이 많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요. 어, 지금 예, 테슬라의 피이 ratio가 백구십일 점 사삼이죠. 좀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과열시키기가 쉽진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도 이제 내년도에 성장을 이피에스가 사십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은 forward 피이 ratio가 백삼십사로 좀 떨어질 걸로 생각이 되고요. 네, 뭐 더 성장을 하면은 또 뭐 백으로 떨어지고 그 밑으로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올해 말 내년 계속해서 잘 성장해 주길 자, 바라고 있고요. 지금 네, 알에스아이는 얘기 드렸고 에이티알은 십이, 저기서 일주일에 한 십이 불씩은 지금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어, 테슬라의 베타값 이 점 공칠이죠. 예, 위험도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두 배 정도 좀 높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테슬라 이제 이 분기 thirteen F 공시가 올라왔죠. 네, 그래서 사월부터 자, 유월까지 공지인데 지금 이제 팔월 십오일이기 때문에 공지가 다 올라왔어요. 네, 사십오 일 동안 기관들이 어떻게 했는지는 자, 모릅니다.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수익 실현을 좀 한 게 아니냐, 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이 분기에 이백이십 불 때, 자, 그때 저희도 많이 수집을 했는데 그때 내려가니까 기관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백삼십억 달러는 샀고요, 오십팔억 달러를 팔았죠. 네, 그래서 보시면 한 백칠십억 달러, 한 이십조 정도는 자, 기관들이 이 분기에 많이 샀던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다가 지금 예, 한 삼백, 어, 삼, 사, 오, 유월이죠. 예, 유월 지나고 한 칠월 정도쯤에 조금 수익 실현이 있었던 게 아니냐. 특히 실적 발표 나고, 예, 그러면서 그랬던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자, 요 상황에서 이제 기관들의 목표 주가는 예, 그래도 좀 높아진 상황이죠. 삼백삼 불 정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댄 아이브스의 오백 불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 예, 고든 존슨의 십구 불 <laughs> 가장 바닥에 있습니다. 그 중간에 삼백삼 불 정도에서 지금 예, 평균적으로 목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 한 열다섯 명은 이제 보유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지켜보자. 열여섯 명이 이제 사자 의견, 아홉 명이 팔자 의견이죠. 그래서 거의 이제 중간 정도 뭐 가격이 삼백삼 불에 형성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삼백 불이 지금 그래도 강한 바닥으로 좀 예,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어, 네, 웨드부시 오백 불 유지되고 있고, 알비씨 캐피탈도 사자 의견 유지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음, 예, 고든 존슨 이런 데 계속 파는데 까나코드는 삼백삼십삼 불, 자, 유지를 자, 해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내부자들이 주식을 한 번도 안 팔았습니다. 팔월 달에 신기하게. 자, 아직까지는 아무도 안 팔고 있고, 자, 마지막으로 판 게 옵션 행사한 게 칠월 십일일이고요. 자, 유월부터 칠월까지 굉장히 많이 팔았는데 삼백육십 불, 자, 이렇게 삼백사십육 불, 삼백오십 불, 자, 요때 많이 팔았고요. 삼백이십 불 때도 좀 팔았고, 예, 삼백 불 때도 좀 판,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내부자들이 지난 한 달 정도 동안 지금 아무도 안 팔고 있다는 건 좀 고무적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실적 발표 나기 전에 좀 판 것 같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들은 오십 점 칠이 퍼센트로 이제 지난 금요일날 좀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월화수목 굉장히 많이 껴 있었는데, 자, 한 삼백삼십 불 내려오니까 조금 커버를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뭐 전반적으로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 점 육오 퍼센트밖에 껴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껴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많이 낀 데는 뭐 십 퍼센트 넘어가고 뭐 십육 퍼센트씩 껴 있는데도 굉장히 많죠. 자, 테슬라는 공매도가 많이 줄어든, 예, 그래도 그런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 이 분기 실적 발표 났, 났죠. 네, 그래서 이백이십오억 달러, 작년보다 십이 퍼센트 줄긴 했는데 그래도 지난 분기보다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증가를 했습니다. 자동차 판매가 작년보다 이제 십육 퍼센트 줄어서 백육십칠억 달러가 나왔고요. Regulatory credit이 작년보다 오십일 퍼센트가 줄어서 이제 한 사억 달러 정도. 예, 그 정도 이제, 어, 매출이 나, 아, 난 상황이고요. Regulatory credit은 이제 캐나다, 어, 이쪽 캘리포니아라든지 유럽 쪽에서 이제 좀 줄어들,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가 좀 줄었죠. 네, 그래서 칠 퍼센트 정도 줄어서 이십팔억 달러인데 지난 분기보다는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 근데 이번 분기에 좀 놀라킨 거는 자동차 매출도 아니고 에너지도 아니고 서비스 쪽 매출이 늘어났었죠. 삼십억 달러, 십칠 퍼센트나 작년보다 더 늘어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지금 자동차 쪽의 매출이 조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게, 자, 구월 삼십일 날 이제 연방정부의 Federal Tax Credit이 이제 사라지게 되죠. 자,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 통과되면서 이제 연방 보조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칠천오백 달러 크레딧이, 어, 사라지기 전에 사람들이 전기차를 많이 살 거다. 자, 이런 예상이 이제 뭐 씨엔비씨 같은 데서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뭐 작년부터 없어진다 그래가지고 올해 계속해서 좀 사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자, 구월 달에 조금, 예, 많이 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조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자동차 매출에 크게 미국에서는 크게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사이버 트럭의 매출이 좀 줄어들긴 했는데 사이버 트럭이 젠트리 모드로 인해서 이 옆에 쪽에 이제 시큐리티 업그레이드를 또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이버 트럭 몰고 다니면 옆에 시야가 촬영이 되고요. 가만히 세워놔도 이제 촬영이 되는, 예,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요즘 이제 테슬라 판매를 미국에서 더 늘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데, 서비스를 직접 트위터에 가서 X에서 사람들 아예 서비스 이제 고충을 좀 듣고 그걸 또 해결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치적 관여는 거의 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일단은 오픈 에이아이와의 자, 지금 대결 모드에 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법정 공방도 좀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거 빼고는 이제, 예, 테슬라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테슬라가 이번에 서비스 쪽 매출이 많이 늘어났죠. 네, 그래서 그게 이 슈퍼차저 쪽 매출이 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만족도가 올라갔다 얘기 드렸는데, 제이디 파워에서 슈퍼차저가 칠백구 점을 받아서 충전소 가운데서는 가장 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지포인트 육백십구 점, Electrify America 육백일 점보다 이비고 오백칠십구 점보다 더 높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슈퍼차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테슬라가 공유 택시가 이제 나온 상황이고, 예, 텍사스 쪽에서 오스틴 쪽에서는 지금 가동 범위가 굉장히 넓은 상황이고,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이제 뉴욕으로 이제, 어, 테스트를 더 넓힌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이런 과정, 이런 상황 가운데, 자, 구월 달 이후에 이제, 어, 지금 버전 십삼인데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정도로 지금 에프에스디가 또 나온다 이런 얘기도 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육 주 안에 이제 열 배나 더 좋은 에프에스디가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팔월 십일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구월 말이나 이제 시월 달에 나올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좋은 소식도 있었고요. 자, 미국은 이렇게 잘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중국 쪽에서는 보험 등록 숫자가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죠. 자, 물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라든지 사 분기 작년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 판매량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만 삼천사백으로. 자, 첫째 달에는 수출하느라고 좀 많았지만은 이제 둘째 달에 들어오면서 이제 매출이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도 굉장히 잘 해주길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보다 이십일 점 팔 퍼센트가 더 늘어난 상황이죠. 자, 지난 분기부에 비하면 칠십 점 구 퍼센트나 더 늘어난 상황이고요. 자, 누적 판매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지금 잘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테슬라가 구월부터는 모델 쓰리가 엘지엔솔의 어, 예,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팔백삼십 킬로미터까지 이제 또 가는, 자, 그런 모델 쓰리를 또 내놓는다 이렇게 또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이유는 일단은 요, 요거죠. 예, 샤오미가 에스유 세븐에 이어서 와이유 세븐 에스유브이를 내놨는데 요게 테슬라 모델 Y하고 경쟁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게 주문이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거의 오십구 주, 뭐 일 년 넘게 주문이 꽉 찼습니다. 이십만 대 이상 주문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여기 주문이 들어왔는데 이게 스펙을 보니까 한 번 충전하면 팔백삼십오 킬로미터, 오백십구 마일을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테슬라도 이에 경쟁하기 위해서 팔백삼십 킬로미터짜리를 지금 내놓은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차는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십삼 분밖에 안 걸린다 그럽니다. 자, 요즘은 충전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샤오미 씨이오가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테스 지금 너무 backlog이 심하니까 주문이 너무 지체되니까 테슬라나 다른 경쟁차들을 사라, 모델 Y를 사라, 이렇게까지 자 얘기를 해준 상황이고요. 테슬라 판매량이 그러면 좀 더 자 늘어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이 조금 힘든 그런 상황인데 다행히도 노르웨이 쪽은 판매가 좀 늘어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지금 노르웨이가 이제 판매가 이십사 퍼센트가 더 늘어난 상황이고요. 다른 유럽 국가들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스웨덴, 덴마크가 많이 줄어들었지만은 자, 영국이라든지 그 다음에 스페인이라든지 노르웨이는 그나마 잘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터키도 잘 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물론 한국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독일 베를린에서는 모델 Y L 버전 자, 여섯 자리가 이제 곧 나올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나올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요거 나오면서 판매량이 좀 늘어주길 바라고요. 스웨덴은 마침내 이제 육백 일간의 이제 파업을 드디어 멈췄다 이런 얘기를 자, 어제 이제 예, 장전에도 다 얘기 드렸지만은 아, 그저께죠. 네, 그래서 아무튼 자, 요렇게 유럽 쪽에서 조금씩 예, 판매량이 늘어나길 바랍니다. 정치적 문제가 빨리 잊혀지길 바라고요. 자, 일론 머스크가 이제 세미 트럭이 이제 네바다 공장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요게 이천이십육 년부터 아유, 많이 이제 오만 대씩 이제 생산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내년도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테슬라고요. 테슬라 로드스터도 곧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자, 비와이디의 이제 유나인인가요? 네, 지금 삼천 horsepower 어마어마한 슈퍼카와 경쟁하는 자, 이 이제 지로백이 일 점 구 초짜리죠. 네, 요게 곧 자, 나올 걸로 저희가 기대를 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요것도 잘 나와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이제 옵티머스에 대한 기대감도 아직 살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힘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테슬라 분석은 요 정도로 해드리고요. 내일 아침 또 라방에서 뵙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이번 한 주도 힘내시고요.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안 넘치기 기도드리겠습니다. 전 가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